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전자의 갤럭시탭 에이 나인 플러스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십일 인치의 넉넉한 화면 크기에 돌비 애트모스까지 지원하니 영화나 드라마 볼 때 몰입감 대박임. 옥타코어 탑재라 속도도 빠르고 특히 쿼드 스피커 덕분에 사운드가 입체적으로 들려서 귀호강 제대로 함. 가성비도 좋아서 부담없이 구매 가능. 삼성 키즈 모드로 아이들 교육용으로도 딱이야. 디자인도 슬림하고 가벼워서 휴대성까지 챙겼으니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샤오미 레드미 패드 SE 태블릿 PC 팔 점 칠 사 기가바이트가 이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C타입 충전 단자에 이엠엠씨 저장 장치로 깔끔하게 정리된 스펙이 good. 엠티케이 헬리오 지 팔십오 프로세서 덕분인지 웹서핑이나 넷플릭스, 유튜브 감상할 때 끊김없이 쾌적함. 무게도 가벼워서 집에서도 외출할 때도 부담없이 들고 다니기 딱 좋음. 영상 보기도 좋고 휴대성까지 뛰어나니 가격 대비 만족도가 최고야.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 갤럭시탭 십 점 일 어드밴스 투가 이렇게 좋다니 바로 가져와 봤음. 와이파이 전용에 삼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이라 일상 용도로 딱임. 후면 카메라 팔백만 화소, 전면 카메라 이백만 화소의 스펙은 기본이고 특히 가성비가 끝내줌. 리퍼비시라 가격도 착하고 외관 상태도 훌륭해서 완전 새 상품 같아 보임. 무게도 가볍고 디자인도 화이트라 깔끔해서 어디에서도 잘 어울림. 학습용은 물론 일상적인 동영상 감상에도 완벽함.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